늘 욕심보다 양심 위에만 두시면 돼요. 그러니까 욕심 없을 생각하지 마시고 욕심 위에 양심만 두면 돼요. 제가 드리는 말씀이 욕심하고 싸우지 마세요. 욕심은 죄가 없어요. 욕심이 중심을 잃을 때 죄가 돼요. 욕심 자체가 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욕심, 욕심이 날 때 황금률로 그거를 여러분이 경영하지 못하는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그럴 때 그 욕심도 문제가 되는 욕심이 돼버리죠. 원래 욕심은 죄가 아닌데 여러분이 그 욕심을 경영을 잘 못해가지고 양심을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버리면 그 욕심도 이제 죄가 되는 욕심으로 이제 낙인을 받는 거죠. 여러분 하기에 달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홍익인간이라는 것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자 이런 거는요. 상대방 욕심도 다 들어주자는 거예요. 욕심도 채워주되 양심을 더 위에다가 하자. 물질 문명은 반드시 정신 문명의 인도를 받아야만 잘못된 길로 안 갑니다. 물질 문명만 발달되다 보면 욕망이 부추겨져서 욕심 문명이 돼요. 근데 이 양심 문명, 욕심을 리드하고 이게 주재할, 경영할 양심 문명이 튼튼하지 않다면 이 문명은 진짜 위태롭기 그지없겠죠. 예전 농사만 짓고 살 땐 욕심날 게 그렇게 없는데 지금은 욕심날 게 너무 많아요. 그러면 양심이 더 발달돼야 되거든요. 그걸 경영하려면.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인류가 오히려 그런데 근대 오면서 양심교육은 오히려 뒤로 빼버렸거든요. 국영수 위주로 했지 양심은 별로 돈 버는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뒤로 빼버렸어요. 예, 물질 문명 발전에 도덕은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본 거예요. 왜냐, 물질 문명을 여신 분들이 다 아프리카에서 흑인 잡아다 팔아다가 돈 벌고 그 축적한 사람들, 아메리카 인디언 막 몇천만을 죽이고 그 땅 차지한 사람들 다 제국주의라는 게 강도 집단들이에요. 잘 살고 있는 나라 가서 다 문화 파괴하고 사람 죽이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욕심으로 욕심으로 만들어낸 게 물질문명입니다. 남 도와주려고 물질문명을 개발한 게 아니라 내 이익이 되니까 남을 도와주는 걸 한 거죠. 도와줘야 돈을 주니까. 목적이 좀 달라요. 도와주는, 그리고 우리, 우리가 얼마나 남들 도와줬냐라고 말할지 모르죠. 밥솥 만들어줘서 얼마나 사람 수를 이렇게 쓸데없는 일을 하는 거에서 배제해 줬느냐. 그거는요. 근데 목적을 보셔야 돼요. 왜 그랬을까요? 그 밥솥을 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소수의 양심적인 분들이 있죠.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연구했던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걸 팔아먹는 입장에서는 사실 자기한테 돈이 되니까 하거든요. 더 근원적으로 욕심이 양심을 더 그 위에서 욕심이 지금 양심을 주무르는 문명이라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이게 자각을 하시고 욕심을 없애자는 게 아니라 양심만 위에 두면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럼 욕심을 아무리 부려도 그 욕심이 오히려 인류에게 더 좋은 어떤 경험과 또 어떤 사명을 제시해 주겠죠. 본인의 욕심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난 노래를 하고 싶다. 그럼 이게요, 여러분의 사명이 돼요. 다만 양심으로 그거를 잘 조절만 해주면 여러분은요, 그 인생을 그 욕심을 충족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지혜와 경험을 겪게 됩니다. 뭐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욕심 무시하면 안 돼요. 저도 그냥 이런 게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제 욕심에 뭔가 이렇게 유불선 다 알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부처님, 공자님 아시던 거 나도 좀 알고 싶고 욕심을 부렸는데 욕심만 부리고 만약 양심이 없었다면요, 무슨 이상한 사이비 교주 하나 되고 끝났겠죠. 근데 저는 양심껏 하고 싶었어요. 진짜 자명하게 알고 싶었던 거지 그걸 대충 알았다고 뻥치는 거는 아니잖아요. 저한테 재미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욕심은 저는 좋다고 봐요. 잠 안 자고 여러분 움직이게 하는 건 욕심입니다. 근데 그 욕심이 양심하고만 만나면요, 그 여러분 욕심이 다 원이 돼요. 원. 욕심이 질적으로 수준이 높아집니다. 원. 미래가 불안해 죽겠습니다. 나 하나라도 어떻게 살게 해주십시오. 이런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욕망 아닌가요? 나는 어떻게든 살고 싶어요. 그걸 원으로 바꿔버립니다. 모두가 잘 살게 해주십시오. 그럼 나도 그 안에 들어가잖아요. 욕심을 확장시켜버리면 원이 돼요. 원 만드는 거 간단합니다. 밥을 너무 먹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밥이. 모두가 다 밥 먹게 해주십시오 하고 가면 원이 돼요. 근데 남들은 못 먹더라도 제 거라도 좀 따로 해주시면 하면 욕심이죠. 욕심이 돼요. 원하고 욕심은요, 미묘한 차이 아닙니까? 밥 안 먹겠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요. 밥 먹겠다는 얘기는 확실히 한 건데 원이 돼버려요. 같이 합시다 하면 원이 돼요. 그러니까 맹자가 여민동락이라고 백성이랑 같이 즐기면 다 양심이 돼요. 여러분의 욕심이 다른 사람하고 같이 즐겨버리면 양심이 돼요. 근데 남을 차별하려고 하고 누르려고 하고 나만 가지려고 하면 욕심이 되는데, 그래서 양, 욕심도 양심이 경영해버리면요, 다 큰 원이 돼요. 크건 작고 원이 돼가지고 그게 남들도 그 사람을 지지해 줄 수, 원이면요, 이런 겁니다. 욕심과 원의 차이가 이래요. 반응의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욕심을 제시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그 욕심이. 음, 싫겠죠. 남의 욕심을 들으면 싫어요. 근데 원을 들으면요, 야, 제발 좀 해주라 그래요. 나도 들어가니까. 혜택 받으니까. 그러니까 혜택 받는 입장에 서게 되니까 좋아해요, 남들이. 그건 원입니다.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다 쏠려고 제발 해주라 그러면 <laughs> 그건 원이 되는데, 내가 큰 부자가 돼서 떵떵거리고 살려고 뭐 그러든지 말든지죠. 나 만나자고 하지 말자 이거죠.
나한테 돈 안 줄 거면 보지 말자. 그래서 이 욕심하고 원은요, 반응이 다릅니다. 그래서 욕심도 미묘 살짝만 틀어놓으면 원이 돼요. 다 원으로 바꿔놓고 사세요. 그러면요, 욕심은 욕심대로 채우시면서도 그게 양심에 안 걸려서 인생이 재밌어집니다. 할만해지고 쓸데없이 욕심하고 싸우는 시간에 욕심을 이루는 쪽으로 더 투자하게 되실 거예요.